어느 평범한 음악회가 갑자기 비극의 장으로 변해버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기 가수인 김호중이 중요한 콘서트 도중에 심각한 사고를 당했습니다. 김호중은 그날 자신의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두 개의 다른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었습니다. 첫 번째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그는 애정하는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빠르게 의상을 갈아입고 두 번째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곡의 절반을 소화하자 무대가 갑자기 무너져 김호중은 쓰러져 모두를 패닉에 빠뜨렸습니다. 녹화에 참석한 모든 팬들은 도와주세요를 외치며 놀라운 상황에 대처하려고 했습니다. 무대에서 뛰어내린 직원들이 김호중을 백스테이지로 데려온 후 MC 이소정은 김호중의 옷이 피로 범벅이 된 것을 보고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 후 김호중은 곧바로 강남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팬들과 직원들, 그리고 MC 이소정의 마음은 깊은 애도와 공포로 가득 찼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소속사 후엔터테인먼트는 지난달 29일 발생한 비극적인 사고에 대해 아티스트와 임직원 모두가 비통한 마음에 빠져 있다 라며 희생자와 유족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애도와 조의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성시경은 내달 23에서 25일 개최되는 연말 콘서트를 예정대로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이어 가수 백지영과 그룹 코요태는 공연 일정을 변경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백지영은 5일 청주 콘서트를 취소했고 그룹 코요태는 5일과 6일 양일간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2021 코요태 콘서트 투어 마스크 2호 IoT 서울 공연들 내년 1월 7일, 8일로 연기하였습니다. 이 국가적인 비극을 앞두고 가수들과 팬들은 애도의 시간을 가지며 각자의 방식으로 김호중과 그의 가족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백지영은 소속사를 통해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 마음이 많이 슬프다며 김호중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비극적인 사건에도 불구하고 가수들과 팬들의 애도와 따뜻한 위로는 김호중과 그의 가족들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는 안전 문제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으며 이에 대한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우리 모두에게 가슴에 새기고 모든 것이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